일본 가서 스미마센만 무한 반복하실 건가요? 일본어 회화 맛집 고항구다사이입니다. 오늘 메뉴는 생존 일본어 식당 입성 50그릇. 공부하지 말고 그냥 켜두세요. 매일 듣다 보면 입이 저절로 터집니다. 자, 오늘의 일본어 주문하신 분? 이타다키마스.
제23화 식당 입성 번역기보다 빠른 1초 주문법. 1단계 입구 컷 방지 나 들어간다. 1. 스미마센 저기요. 일단 가게 문 열자마자 존재감을 알리세요. 2. 韓国人 한국인이에요. 메뉴판 가져오기 전에 미리 선언해서 한국어 메뉴판 유도하기. 3. 오케이 들어가도 돼요? 빈자리 있어 보이는데 쭈뼛거리지 말고 당당하게 물으세요. 4. ひとつ 한 명이에요. 혼자 왔다고 기죽지 말고 검지 딱 펴세요. 5. ふたつ 두 명이에요. 친구랑 왔으면 V를 그리며 외치세요. 6. 三人 3명이에요. 여기서부터는 손가락 3개 밥 먹으러 온 군단입니다. 7. 四人 4명이에요. 가족이나 팀 다니면 목소리에 힘을 더 주세요. 8. 予約 예약했어요. 이름 말하기 전에 나 약속된 사람이야 라고 신분 밝히기. 9. 名前 이름은요. 예약자 확인차 물어보면 내 이름 석자 대기 전에 이 말부터. 10. 待つ 기다려요? 줄이 길 때 눈치 보지 말고 얼마나 기다려야 하는지 묻기. 2단계 자리 잡기 명당을 찾아서. 11. これ 이 자리예요? 직원이 가리키는 곳이 맞는지 확인 사살. 12. ない 자리 없어요? 구석진 곳 주면 넓은 곳 가리키며 뻔뻔하게 물으세요. 13. 暑い 더워요. 에어컨 근처로 가고 싶을 때 부채질하며 한마디. 14. 寒い 추워요. 에어컨 바람 너무 세면 몸을 떨며 호소하세요. 15. 角 구석자리. 혼밥할 때는 구석이 제일 편하잖아요. 16. 窓 창가 자리. 기왕 먹는 거 풍경 보면서 폼나게 먹고 싶을 때. 17. 荷物 내 짐. 캐리어 둘 곳이 마땅치 않을 때 짐을 툭툭 치며. 18. バグ 가방. 가방 놓을 바구니가 필요할 때 손으로 바닥을 가리키세요. 19. お願い 부탁해요. 자리 옮겨달라고 할 때 뒤에 붙이면 다 들어줍니다. 20. ありがとう 고마워요. 자리 앉자마자 기분 좋게 인사하고 시작합시다. 3단계 주문 전쟁, 내 밥은 내가 지킨다. 21. 메뉴판 주세요. 일본어 가득해도 당황하지 말고 일단 받으세요. 22. 韓国語 한국어 메뉴. 영어보다 한국어가 우리 마음엔 제일 편하죠.
23. Picture 사진 메뉴. 글자 봐도 모를 땐 사진 있는 거 달라고 영어 섞으세요. 24. これ 이거요. 메뉴판 사진을 손가락으로 꾹 누르며 외치세요. 25. ください 주세요. これください는 주문의 마법 주문입니다. 26. 오스스메 추천 메뉴. 뭐가 맛있는지 모를 땐 주방장 추천이 최고. 27. 一番 1등 메뉴. 이 집에서 제일 잘 나가는 게 뭔지 물어보세요. 28. 인기 인기 있는 거. 남들 다 먹는 거 나도 먹어봐야죠. 29. 세트 세트 메뉴. 단품보다 가성비 좋은 세트로 배 채워야 밥값합니다. 30. 同じ 같은 걸로. 옆 테이블 먹는 게 맛있어 보이면 손가락질하며. 4단계 디테일 생존, 못 먹는 건 빼주세요. 31. お水 물 주세요. 일본 식당 물인심 챙기려면 내가 먼저 외쳐야 합니다. 32. 고항 밥. 밥양이 적어 보이면 공기 들고 밥 더 달라는 신호. 33. 大盛り 곱빼기. 우리는 대식가니까 주문할 때 무조건 크게. 34. 生ビール 생맥주. 이거 안 시키면 일본 여행 무효인 거 아시죠? 35. No 안 돼요. 못 먹는 재료 사진 가리키며 단호하게 X 표시. 36. 와사비 고추냉이. 초밥 먹을 때 코 찡한 거 싫으면 빼달라고 하세요. 37. 파쿠치 고수. 샴푸 맛 싫어하시는 분들 이거 꼭 외워야 삽니다. 38. 痛い 아파요. 매운 거 먹고 입에서 불날 때 물 찾으며 비명 지르기. 39. 早く 빨리요. 밥 너무 안 나오면 주방 쪽 보면서 재촉하세요. 40. すみません 저기요. 젓가락 떨어뜨렸을 때 다시 한번 구조 요청. 5단계 계산 및 퇴장 매너 있게 밥값하기. 41. 오카이케이 계산할게요. 다 먹었으면 지갑 꺼내며 당당하게. 42. いくら 얼마예요? 영수증 보기 전에 내 돈 지키기 위한 필수 질문. 43. 現金 현금만 돼요? 지갑에 지폐 흔들며 확인하세요. 44. カード 카드로 할게요. 요즘 일본도 카드 많이 되니까 시도해보세요. 45. レシート 영수증 주세요. 바가지 썼나 안 썼나 확인은 필수. 46. 別々 따로 계산. 친구랑 더치페이 할 때 역무원 부르듯 외치세요. 47. まとめて 한꺼번에. 내가 쏠 때 혹은 귀찮을 때 한 번에 결제. 48. おいしい 맛있어요. 빈 그릇 보여주며 엄지척 이게 국격입니다.
49. 고치소사마 잘 먹었습니다. 나갈 때 던지는 프로 여행자의 인사. 50. 사요나라 안녕히 계세요. 배부르게 먹었으니 기분 좋게 퇴장.
오늘의 일본어 50그릇 싹 비우셨나요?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메뉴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고치소사마데시타.